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편안하고 좋은 하루 보내셨죠? 저도 좋은 하루 보냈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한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제가 한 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느 이제 복음을 전혀 듣지 못한 그 어떤 한 집사님이 계셨는데요. 그분한테 이제 어떤 분이 전도를 했겠죠. 그래서 이제 교회를 나갔는데, 교회를 나가서 교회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교회 어떤 장로님이 그러셨다는 거예요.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그 교회 아마 그 장로님이 헌금도 이제 재정부장 아마 그런 거 하셨나 봐요. 그러면서 이 집사님한테 뭐라 그러셨냐면, 그때는 이제 성도로, 성도였겠죠. 어, 교회에서 봉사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헌금도 많이 하면, 봉사를 많이 하면 뭐 건강이 좋아지고, 헌금을 많이 하면 집에 또 막 재산이 막 늘어난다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 집사님한테는 이제 네 명의 자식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자식이나 남편 아무도 교회를 다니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집사님이 이제 그 장로님의 그 얘기를 딱 듣고, 아 그래? 그럼 봉사도 많이 하면 건강하고 헌금 많이 하면 응? 제, 우리 재정이 좀 살아난다, 우리 가정 그 재산이 좀 살아난다고 이제 그 얘기를 하니까 열일 제쳐두고 정말 막 새벽부터 나가서 막 새벽 기도, 새벽 모든 예배에 다 참석하면 또 뭐 복이 들어온다 막, 막 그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틀린 얘기 아니지만 온전하게 맞는 얘기라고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건 다 우리가 율법주의에 아직까지도 쌓였다는 얘기거든요. 봉사를 많이 한다고 해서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봉사를 많이 한다, 뭐 그렇다고 봉사하지 말라, 헌금하지 말라 이 얘기가 아니라, 그런 율법주의, 오늘 이 말씀을 묵상 제가 해드리는 얘기를 잘 듣고 나서 이 얘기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얘기는 절대 아니거든요. 우리가 율법주의에 쌓여서 하지 말란 얘기예요. 어떤 하나님한테 내가 이만큼 봉사했으니까 하나님 이만큼 주세요. 제가 이만큼 헌금했으니까 이만큼, 이 얘기가 아니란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잘 들어보세요. 그래서 이 집사님이 그 이제 모르니까 그 장로님이 그런 얘기 하신 거에 대해서 순종한 거죠. 그래서 막 자식들도 없는 돈으로, 없는 돈에서 막 십일조도 몇십만 원 떼서 내고 막 이랬는데, 그 몇십만 원 떼서 내서 내는 그 십일조가 어떤 거였냐면 애들 학원비였단 말이에요. 근데 막 학원비도 줄여가면서 십일조를 냈어요. 그렇게 해서 자, 한 이 년, 삼 년 교회 생활을 했습니다. 봉사도 열심히 하고 새벽 기도도 나가면 뭐 건강에도 좋다 막 이래서 새벽 기도도 열심히 나갔어요. 아이들도 데리고 나가고 남편도 안 나가겠다는 남편도 겨우겨우 아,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제 좋아진다고 하니까 나갔는데요. 한 삼 년 정도 나갔을 쯤에 이제 터진 거예요. 그 가정에서 뭐가 터졌냐? 아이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제 그 학원도 다니고 했던 돈도 이제 다 십일조로 내고, 주일마다 그동안은 막 애들, 애들이 네 명이다 보니까 지들끼리 막 뭐 놀고 싸우고 막 이랬던 그런 뭐 놀이공원도 가고 이랬는데 주일에 지금 전혀 못 가잖아요.
이제 불만이 터진 거예요. 교회 나왔는데 아무런 재미도 없고 뭐 형편이 나아진다더니 나아지는 것도 없고, 그러더니 이제 남편부터 안 나가기 시작하고 남편하고 이제 계속 싸우는 거죠. 왜? 남편은 애들한테 그 학원 보내야 되는데 왜 그 돈을 교회에다 다 갖다 바쳐서 어? 애들 이렇게 매일 이러고 진짜 하게 하냐 막 이러면서 이제 싸우고, 애들은 또 엄마한테 막 어? 교회 가도 재미도 없고 우리 주일에 이, 그, 일요일에 그동안은 막 여기도 놀러 가고 저기도 놀러 가고 했는데 그런 것도 못하니까 이제 엄마한테 막 화를 내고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제 집사님이 나중에 막 이제 교회 목사님한테도 그런 얘기 하소연을 하고 장로님한테도 막 하소연하고 왜 나아지는 게 없습니까? 그러면 뭐라고 여러분 장로님이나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아, 더 기도도 하고 더 하라고 뭐 그런 얘기밖에 더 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오늘 이 마리아와 마르다, 뭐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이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얘기잖아요. 너무나 잘 아는, 잘 아시는 그림이죠. 어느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가다가 마리아와 마르다, 이 집에 이제 나사로라는 이제 뭐 예수님이 복음서에 보면은 다 사랑하시지만 특히 이 가정을 굉장히 사랑하신 것 같아요. 사랑하는 나, 뭐 내 친구 나사로, 또 마리아, 마르다 굉장히 사랑하신 것 같아요. 이 가정에 이제 들어가셨어요. 들어가신 게 여러분 머릿속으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예수님이 그 가정으로 들어가셨는데 뭐 미리 뭐 내가 언제 몇 시, 몇, 며칠, 몇 시에 내가 갈게 한 것도 아니고, 뭐 지금처럼 우리가 무슨 전화가 있어서 전화해서 나 지금 오, 뭐 너희 집에 갈 거다라고 통보를 한 것도 아니고 갑자기 들이닥쳤단 말이에요. 예수님 혼자 가신 것도 아니고 제자들하고 같이 가셨죠. 그러면 여러분 어, 상황이 지금 머릿속으로 그림을 한번 제가 그려보시라 그랬죠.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바쁘겠어요. 마르, 그러니까 이제 마르다는, 이 마르다라는 이름의 뜻은 어떤 여인, 마님 이런 뜻입니다. 마르다가 이제 어떤 그런 뭐 가정, 이 가정에, 이 삼남매의 가정에 자기가 이제 어떤 살림을 맡았던 아마 그런, 좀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 오시다, 오신다고 하니 얼마나 예수님한테 하나라도 더 좋은 거 대접해 드리려고 하, 하고 싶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막 부엌에서 막 뭐 지지고 볶고 막 이제 예수님하고 제자들 왔으니까 뭐라도 하나라도 더 좋은 거 해드리려고 막 이제 분주한 모습을 보이는데, 아니 한참 바쁜데 보니까 그림이 그려보세요. 한참 바빠서 마, 마리아가, 동생 마리아가 언니 마르다를 도와줘야 되는데 찾아보니까 얘가 없어요. 지금 옆에서 막 부엌에서 같이 일을 도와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찾다 보니까 어디가 있어요? 지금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laughs> 마리아가 예수님한테 말씀을 지금 공부를 하고 배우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본 마르다. 이제 어때요? 얼마나 이제 뿔이 났겠죠. 진짜 마르다 머리에 뿔이 났겠죠. 아니 쟤는 진짜 어? 지금 이 상황이 자기는 지금 앉아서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지금 말을 배, 말씀을 들을 때야 나한테 와서 지금 도와줘야지. 이때 당시에 이 그림은요, 이때 당시에 랍비들은 여자들한테, 이 이제 랍비들이 제자들 가르칠 때 발치에 앉아서, 제자들이 스승의 발치에 앉아서 이제 말씀을 배우고 하는데 여자들한테는 가르치지 않았단 말이에요. 정말 예수님은 혁명적인 일을 하신 거예요. 지금 이 여자, 여자인 마리아한테 예수님의 그 랍비들이 제자들을 가르치는 그대로 예수님도 지금 여자, 이 여자한테 지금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마르다가 누구한테 지금, 그러면 빨리 마리아를 불러서 너 이리 와보라고, 너 빨리 부엌에서 일 거들으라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마르다가 마리아한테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한테, 예수님, 마리아 좀 꾸짖어 주세요. 제가 이렇게 바쁜데 마리아 지금 예수님 발치 아래서 뭐 하는 겁니까? 마리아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제 지금 마르다가 예수님한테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 그래요? 아유, 마르다야, 마르다야, 내가 너무 바쁘구나, 분주하구나 지금 그래요. 여기서 분주하다는 것이 그냥 뭐 여러 가지 지금 일을 하니까 분주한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혹시 오늘 이 묵상을 들으시고 내가 정말 뭐, 뭐 때문에 내가 매일매일 바쁠까, 바쁜가, 내가 뭐 때문에 매일매일 분주한가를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도대체 내가 무슨 일로 분주한가, 내가 뭐 때문에 바쁜가, 그걸 한번 잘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주님의 일 때문에 바쁜가, 아니면 내가 뭔가에 막 그냥 뭔가에 이끌려서 내가 그냥 뭘 하는지도 모른 채 내가 끌려가고 있는 인생인가. 여러분 한번 그 오늘 저녁에 생각해 보시기 바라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마르다한테 이제 그 얘기를 하시면서 마리아는 지금 좋은 편을 택했다 그래요. 여기서 좋은 편. 이 본문도 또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마셔야 되는 게 마르다가, 마르다는 잘못했어, 마리아가 좋아, 이런 뭐 누가 잘했고 잘못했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마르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좋은 편을 택했다 그러죠. 마리아가요, 우선순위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마르다는, 마리아는 지금 진정한 양식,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 그쪽을 택했다는 얘기예요. 뭐냐? 이건 어떤 네가 잘했고 얘가 잘못했어, 이거 어떤 뭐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그렇잖아요. 아까 그분도 말씀이 없이 교회에서 그냥 막 그런 얘기만, 어떤 복만 막 받으려고 막 열심히 한, 말씀이 깔려있지 기본적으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막 봉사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 번아웃 된 거예요. 기진맥진 돼버리죠. 그럴 수밖에 없죠. 내가 지금 이걸, 내가 지금 이걸 왜 하는 거야? 아니, 그리고 이제 내, 나의 막 어떤 공로주, 공로주의가 나오지 않겠어요? 내가 지금 이 교회에 와서 어떻게 했는데, 내가 삼 년 동안 이 교회에 없는 돈 쪼개가며 십일조 내고, 내가, 어? 새벽부터 나와서 내가 이게 한 게 지금 얼만데? 이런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게 왜 그래요? 말씀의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왜? 지금 우선순위를, 이 좋은 편을 택했다는 거는 정말 진정한 양식, 우선순위를 말씀하시는 거라 그랬잖아요. 말씀이 내 안에 정말 들어오고, 아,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이 말씀이 무엇이고, 왜 우리가 말씀을 먹어야 되고, 이걸 정확하게 알면 그 알고 나서 내가 교회 가서 어떤 봉사를 한다든지 헌금을 낸다든지 했을 때는 어떻게 해요? 한번 전에도 묵상 때 말씀드렸죠. 기분 좋게, 기쁘게 한다는 거죠. 헌금도 기쁘게, 봉사도 기쁘게. 그랬을 때는 어떤 나한테 뭐 시기나 질투나 어떤 시련이 와도요, 이걸 내가 공로주의로 막 내세우겠어요? 절대 그렇지 않죠, 여러분. 내가 말씀이 내 안에 깔린 상태에서 내가 봉사를 하고 내가 헌금을 한 거에 대해서 내가, 내가 막, 내가 막 공로주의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 뭐, 응? 헌금을 많이 하면 재정이 더 늘어나고, 십일, 헌, 봉사를 많이 하면 건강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정말 내 마음에 기쁨이 들어와서. 왜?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미 한번 시험하셨잖아요. 먹을 거 주세요. 입을 거, 막 광야에서 얼마나 불평불만합니까? 먹을 거 주세요. 입을 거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세요. 이런 거 다 요구하는 대로 하나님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주셨어요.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던가요? 안 하죠. 실패했어요. 결국은. 결국 뭐예요? 그런 어떤 먹는 거, 돈, 어떤 건강 이런 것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말, 하나님 앞으로 끌고 가지 못하더란다, 못한다는 얘기예요. 결국 우리, 우리를 끌고 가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이 성경, 말씀이, 말씀만이 우리를 인도할 수 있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그런 뭐 봉사를 하지 마세요. 헌금을 하지 마세요. 이게 아니고 뭐가 우선순위인가? 뭐가 정말 진정하게 내가 해야 되는 건가? 그런 내가 정말 그런 걸 하고도 나한테 시련이 왔을 때 내가 열심히 봉사를 하고 내가 열심히 헌금을 했을, 하고 난 후에 나한테 어떤 시련이 왔을 때 아니 내가 교회에다 한 게 얼만데 이런 공로주의를 내가 내세우지 않을 만큼의 그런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기쁘게 헌금도 하고 기쁘게 봉사도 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무시기 전에 혹시 이제 뭐 교회에서 봉사 많이 하시고 헌금 많이 하시죠. 내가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서 내가 좋은 편을 택해서 하고 있는 건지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그런 저녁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